여왕의 집 71회는 단순한 복수극을 넘어 인간의 탐욕과 비겁함이 낳은 비극을 심층적으로 파헤친 회차였습니다. 제인의 복수는 이제 감정적인 분노를 넘어 상대방의 가장 깊숙한 약점을 파고드는 지능적인 전략으로 진화했죠. 제인은 세리와 황기찬의 관계를 이용해 완벽한 함정을 팠습니다. 병원에서 세리에게 들은 바람 고백을 녹취한 것부터 시작해 방에 웨딩 사진을 뿌리고 거짓 유산을 선언하는 치밀한 연출은 시청자마저 속아 넘어갈 정도였죠. 이는 단순히 세리를 몰아붙이려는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제인은 황기찬이 자신의 비겁함을 드러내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황기찬은 궁지에 몰리자 세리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자신이 피해자인 척 연기하며 비열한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제인은 바로 이 순간을 노렸던 것입니다. 자신의 복수와 더불어 황기찬이 얼마나 비열하고 탐욕스러운 인간인지 모두에게 증명하려 한 것이죠. 세리의 몰락은 이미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기만을 밀어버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순간부터 그녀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죠. 세리는 마지막까지 모든 걸 폭로하겠다고 황기찬을 위협했지만 이는 황기찬이 가장 두려워하는 지점, 즉 그의 완벽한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황기찬은 결국 자신의 평판과 비자금을 지키기 위해 세리를 제거하는 가장 비열한 방법을 택했습니다. 세리를 정신병원에 가두는 것은 과거 제인에게 했던 짓을 세리에게 똑같이 되갚는 행위였죠. 이로써 황기찬은 제인, 숙자, 세리까지 모든 여성을 자신의 성공을 위한 도구로 이용하는 악마 같은 면모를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제인은 거짓 유산 연극 후 황기찬에게 세리가 지호까지 자기 아들이라고 우기면 어떡하냐고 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세리를 자극하기 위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제인은 이미 지호의 출생 비밀이 복수극의 핵심적인 카드가 될 것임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호는 황기찬에게는 아킬레스건이 될 존재이고 동시에 제인에게는 세리와 황기찬을 동시에 파멸시킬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호의 존재는 제인의 복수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자 아이러니하게도 이 막장 드라마 속에서 순수함을 지키고 있는 유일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세리가 정신병원에 감금된 채 절규하는 모습은 통쾌함을 넘어 섬뜩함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제인은 세리가 아닌 황기찬을 향한 복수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예고편에서는 제인이 지호에게서 은호가 선물한 피규어를 보게 되는데 이것이 강 회장의 비자금 비밀이 담긴 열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제인의 복수가 단순히 황기찬의 명예를 떨어뜨리는 것을 넘어 그가 가장 탐냈던 돈을 빼앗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임을 암시합니다. 제인이 강 회장의 비자금 비밀을 손에 넣는다면 그녀는 황기찬을 단순히 사회적으로 매장하는 것을 넘어 그의 왕국 자체를 무너뜨릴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한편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기만은 세리가 자신을 밀었다는 사실을 폭로하며 황기찬과 세리 모두를 위기에 빠뜨릴 것입니다. 제인은 이 모든 상황을 이용해 황기찬의 모든 것을 빼앗고 그의 비겁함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입니다. 과연 제인은 비자금의 비밀을 어떻게 밝혀내고 황기찬에게 어떤 방식으로 복수를 완성할까요?